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각성 흑룡 레이드까지 나오고 all 7tier작이 한 명씩 한 명씩 되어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만 무기, 방어구, 악세, 보조장비 모든 부위가 7tier를 가기 위해선 파밍운과 동시에 성장운까지 필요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all 7tier를 가는 기준에서 기존 대비 얼마나 강해지는지, 또한 이를 가기 위한 재화 기대값은 얼마나 되는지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티어 성장을 함에 따른 데미지 차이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던파 모바일의 1차 목표는 무기 7tier와 악세 보조장비 6tier, 방어구 5tier를 가는 것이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한데요. 티어 성장을 하는 경우 부위별 티어에 따라 장비의 고유 효과가 uncommon, rare, unique로 바뀌며 이때 데미지 상승이 비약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무기의 경우에는 7tier에서 유니크 옵션이 되고, 악세와 보조장비의 경우에는 6tier에서 유니크 옵션이 되며, 방어구의 경우에는 5tier에서 레어 옵션이 끝이기 때문에 무기 7tier, 악세 보장 6tier, 방어구 5tier를 기본적으로 간다는 거예요. 즉, 이 이상으로 티어 성장을 하는 경우에는 고유 옵션의 변화는 더 이상 없고 티어 성장에 따른 데미지, 추가 데미지, 공격력 퍼센트, 크리티컬 데미지 및 수치 크리티컬 등이 조금씩 올라가는 게 끝인데요. 그렇다면 all 7tier와 무기 7, 악세 보장 6, 방어구 5tier의 데미지 차이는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약 5.29% 정도의 데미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생각보다 드라마틱한 차이는 나지 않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생각해야 하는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엘리트 7tier 기준에선 all 7tier에서 스증 3%를 추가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엘리트까지 전부 7tier를 갔을 때 데미지 차이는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약 11.32%의 데미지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방학부 7tier는 캐릭터의 데미지를 올리고 싶은 사람들은 엘리트 7tier의 7tier 효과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반드시 찍어줘야 된다라는 결론을 1차적으로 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애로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7tier 작을 이미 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고 계실 테지만 7tier라는 작이 생각보다 너무나도 어렵다는 거예요. 6tier까지는 사실 일반 던전 등에서 드랍되는 3tier를 통해 5에서 6tier를 갈 수 있지만 6에서 7tier를 가기 위한 재료 자체가 4tier 이상의 재료를 요구하므로 재료 수급 자체부터 상당히 막막한 상황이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all 7tier를 찍는다는 것은 정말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기 7tier, 악세 보장비 6tier, 방어구 5tier에서 all 7tier 작을 할 때 필요한 재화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방어구는 5tier에서 6tier를 올릴 때 3tier와 4tier를 4대1 비율로 사용한 것을 계산했을 때 all 6tier 작까지 필요한 다차큐 기대값은 약 21,120개와 1.32억의 골드가 되겠으며, 6tier에서 7tier를 갈 때 5tier를 재료로 7tier를 가는 경우가 가장 효율적이에요. 따라서 5tier를 재료로만 사용하는 경우 약 17,280개의 다차원 큐브 조각과 9,600만 골드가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악세 보장비의 경우에는 최종적으로 다차큐를 약 19,440개를 요구하며 최종 골드는 약 1.08억의 기대값이 나와서 전체적인 비용은 약 57,840개의 다차원 큐브 조각과 3.36억의 골드를 요구하는 기대값이 나오는데요. 하지만 이 값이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5tier를 재료로 활용하기 위해선 결국 3tier의 방어구나 4tier의 방어구들을 5tier로 다시 한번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재료가 사실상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내용이 길었는데 결과적으로 all 7tier 작을 하기 위해선 엄청난 재화를 요구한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현 시점 엔드 컨텐츠들을 봐볼게요. 사실상 현 시점의 종결 컨텐츠는 결국 칼릭스와 각성 네이저입니다. 칼릭스는 사실 항마 8만 정도면 솔플도 가능한 컨텐츠이고, 각성 네이저의 경우에도 7.8 딱 항마로 패턴만 숙지하면 어느정도 여유롭게 깰 수 있는 컨텐츠가 되겠는데요. 결국 현 시점 칼릭스 랭커나 각성 네이저 영웅 모드 및 보스 챌린지 랭커를 도전하는 사람들이나 6월 신규 재해인 파광의 아스마르를 준비하는 캐릭터가 아니라면 굳이 all 7tier 정도의 spec up을 할 이유가 사실 크게 있는 건 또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서 제 경우에도 대부분의 부캐릭터는 무기 7tier, 악세 보장 6tier, 방어구 5tier로 주차를 해놓은 상태로 무리하면서 tier를 all 7tier까지 올리진 않을 예정입니다. 추가로 25년 5월 22일 이후 각성 흑룡 레이드의 경매 아이템의 변화가 있을 예정이며 4에서 6tier 항아리가 5에서 7tier 항아리로 변경, 6tier 이상의 선택권이 캐릭터 귀속이 아닌 모험단 귀속이 되는 패치가 있습니다. 이에 제 경우에는 부캐릭터들은 정예 던전 및 레이드에서 나오는 4tier 이상의 아이템들을 재료로 사용해 한 번씩 딸깍딸깍하는 정도로만 진행하는 것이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정말 무리하면서 3에서 5tier까지 방어구 티어 성장을 하고 이거를 재료로 삼아서 6에서 7tier까지 가는 건 현질을 어느 정도 하는 분들이 본캐급 혹은 부캐가 정말 애정이 있어서 데미지를 많이 챙기고 싶은 것이 아니라면 사실 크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예시를 들어보자면 제 경우에는 요즘 부캐들은 조금 특이하게 티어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차피 악세와 보조장비 자체가 6tier까지는 데미지 때문에 올려놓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엘리트 7tier를 그냥 팔찌부터 가버리고 정던이나 레이드에서 나오는 4tier 이상의 아이템들을 목걸이와 반지에다가 딸깍딸깍 누르면서 7tier를 도전해주고 있어요. 방어구는 어차피 다시 6tier까지 전부 다 가고 7tier도 가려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재화가 많이 빨리더라고요. 따라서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all 7tier의 데미지 차이가 약 11%가량 나지만 무기 악세를 7tier까지 만들고 나서 보장비 6tier, 방어구 5tier 및 엘리트 7tier 상위까지 착용하는 경우에는 all 7tier 대비 6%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게 되거든요. 물론 RPG 게임인 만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강해지기 위해 spec up을 하는 것은 좋지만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부캐릭터의 경우에는 타협을 하는 것도 재화를 좀 아끼면서 어느 정도 현명하게 spec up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결과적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었던 모든 내용들이 완벽한 정답이라고 하기보다는 하나의 가이드라고 생각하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게 선택하며 아이템 세팅을 하기 바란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